자, 보시죠. 이거.
와, 세다 세다. 자, 이제 엄마 했으니까 아빠 차례.
어, 왜 그게 왜 거기지? 근데 주유 아니었어?
네.
주유면 1, 2, 3이네.
나한테 있죠.
응.
야, 너 너무 헷갈려. 이렇게 놓으면 안 되지. 유준아, 이렇게 빼.
가져가 빼놔 쭉 그냥 네 거. 쭉 빼놔 네 거는.
빼나.
1, 2, 3. Up, up, 여포. 여빵.
예뻥.
여빵. 여빵.
2.
1, 2. 유준이.
6.
6.
우와. 유준이. 5. 유준이 5. 파랑색. 대결이다. 아니, 너 여기 있었잖아. 1, 2, 3, 4, 5. 대결. 유준 누구랑 할래?
누구랑 할 거야?
아빠.
아빠 붙어. 아빠한테 보여줘.
네.
아빠 이제 고를게 3개. 유준이 것도 다 센 거밖에 없지 않나?
아니에요.
맞아. 한 두 개, 두세 개 정도 세.
3개 할게 이거. 하나씩 까봅시다.
저도 아빠가 됐구나.
응. 아빠는 3개밖에 없어. 하나, 둘, 셋. 아빠 이겼다. 두 번째. 하나, 둘, 셋.
아빠 1080. 유준이는 1150. 유준이가 이겼어.
1050이지 왜 1150이야?
그러네.
졌어요?
잠깐만. 아, 그러네. 1050. 그러네. 아빠 다 이겼네? 여기가 아빠지?
응.
오빠 조조가 있었어?
응. 맨 처음에 다 고르는 게.
대박. 유준아, 근데 아빠가 이겼어. 유준이 여기 세 개에서 아빠 하나 뽑으라고 해.
네, 맞아요.
섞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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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. 아빠 안 보이게 해야지. 아빠 다 보여 지금.
귀여워, 귀여워 죽겠어. 얼른 해, 유준아. 시간 가.
가운데 걸로 가져가겠어. 동탁이네.
이거 우리 이제 그만, 이거 그만하고 이거 가져가.
대결이네, 대결 이제.
대결만.
이거
이거 가위바위보해서 가져가게 하자.
나는 안 가져갈래. 난 너무 많아.
이렇게.
자, 엄마 할게요.
골라?
엄마는 하나. 하나, 둘, 셋. 골랐어. 유준이도 골라. 세 개 골라.
유주도 하나 골라. 저기서 3개.
하나, 둘, 셋.
여기다 놓고.
대결 한 번 더밖에, 두 번밖에 못 하겠다. 카드 오픈. 엄마는 1370이야. 유준이는 1050. 엄마가 이겼습니다. 자, 두 번째 카드 오픈. 엄마 1130. 유준이 1130 똑같은데? 무승부. 무승부. 이제 이걸로 결정해야 돼. 하나, 둘, 셋. 나 무승부도 처음 보네. 엄마 1000. 유준이 1500.
유준이가 이겼네?
유준이가 이겼어. 여기서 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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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.
유준이가 그럼 하나 골라, 저 중에 하나.
뭐 나왔어?
아, 자꾸 여자만 나와.
<laughs> 자, 유준이 거.
엄마,
그럼 이긴 사람이 다음 누구랑 할지 결정하게 할까?
유준이.
아빠랑 할래?
엄마, 근데 저 여자가 두 명이에요. 전 여자가 두 명이에요.
아빠 첫 번째 카드, 유준이 첫 번째 카드 오픈. 아빠는 1230, 유준이는 1130. 1230. 누가 더 숫자가 높아? 응. 하나, 둘, 셋.
관우야. 관우야.
아빠는 1080, 유준이는 1500. 유준이가 이겼어. 하나, 둘, 셋. 막상막한데?
막상막하다.
1270!
1400.
1400. 유준이가 이겼습니다. 유준이 또 이겼네. 유준이 여기서 고르라 해.
골라. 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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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자. 동타.
아, 나 있던 것만 나왔어.
뭐? 아, 있던 거?
네.
유준이 이제 엄마랑 대결하자.
예.
한 번 하고 끝날 것 같다. 아, 내가 이겼다 이거는. 1370, 1130. 에이. 근데 유준이가 이겼어. 자, 유준 골라. 제갈량, 제갈량 나오게 골라볼래요. 자, 제갈량 뭐게요?
그지?
엄마 딱 10개야.
2, 3, 4.
똑같다. 야, 유준아, 엄마랑 마지막 판 하자. 마지막 대결하자. 이번에는 자기가 고르고 싶은 걸로 빼.
야, 나도 하면 안 돼?
아!
우리 셋이 하자. 셋이 하자.
셋이서도 할 수 있잖아. 세 개씩 꺼내기.
자, 세 개씩 꺼내기 안 보고. 고르는 거 아니야, 유준아. 네가 빼고 싶은 걸로 빼. 됐어.
세 개 갑시다.
이렇게.
이렇게, 이렇게.
첫 번째 카드 안 보고 뒤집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오.
나 1500.
아, 야, 씨, 얘도 1500이야.
자기 숫자 다 말해. 1500이야. 오빠 일단 뒤집어.
난 끝났어.
졌어. 우리 일단 우리
이거 비교, 일단 비교 무승부로 합시다.
가위바위보.
무승부야.
무승부로 놔둬, 이게.
어. 하나, 두 번째 카드.
두 번째 카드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나는 1180.
다 꿇어. 다 꿇어.
아빠 이겼어.
자,
유준이도, 그치? 유준이도 졌어. 자, 마지막 카드.
빼, 다 빼, 다 빼.
하나, 둘, 셋. 마지막 카드. 나는 1050.
1080.
아, 내가 졌어.
유준이는
이겼어.
1050.
아빠가 이겼네?
내가 1등이네. <laughs> 내가 1등이네. <laughs> 아, 이거 어이가 없네. 나 지금 4장인데. <laughs> 나 카드 4장인데 내가 1등이라고?
설마 그건 꿈이겠지. 꿈이겠지 설마 이거.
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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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경기였다.
아쉽다.
우리 또 하면 되지.
또 하면 되지.
근데 아빠가 오늘 이겼다.
그니까.
그러니까 이거 되게 웃긴 거야, 되게.
야, 엄마 카드 제일 많았잖아.
<laughs> 엄마가 카드 다 가져간 다음에,
다 뺏기고, 다 뺏겨서 내가
다 뺏겼어.
카드는,
나한테 갖고 아빠한테 다 갖고.
그러니까 1등이어도 유준아 1등이 아닐 수가 있는 거야, 유준아.
어?
그러니까 꼴찌여도 포기하면 안 된다.
이게
오늘의 교훈.
게임은 원래 그런 거야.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그런 거야. 뭐 이렇게 쏟아? 왜 뭔데?
우리 좀 정리 좀 하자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니야. 정리할 게 없.